안녕하세요. 쇼메이커 선수 담원기아 생존 신고 특파원 셀린스입니다. 드디어 이공이일 월즈편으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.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쇼메이커 허수입니다.
그러면 첫 번째 코너로 오글터뷰 진행하겠습니다. 이제 아이슬란드에 다시 오시게 되었어요. 기분이 어떠신가요?
네, 조금 힘들다 예상은 했지만 이곳이 쉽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제가 또 겪어봤어서 빡세네요.
어떤 게 가장 조금 힘드세요?
항상 뭐 그랬듯이 해외 나가면 또 먹을 것들이 또 좀 힘들고, 그다음에 아이슬란드 같은 경우는 특히 어 약간 날씨 같은 것들이나 아니면 환경 같은 게 좀 변화 같은 게 심해서 어제나 그저께쯤만 해도 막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그냥 이 호텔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.
네.
예, 그래서 되게 아이슬란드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적응하기.
죄송한데 뒤에 중간에 계속 난입하는 분은 누구시죠?
저희가 키우는 애완동물인데 원숭이라고 많이 날래요. 애가. 바나나 줄까?
다행이네요. 즐거워서. 두 번째 질문입니다. 요즘 컨디션은 어떠세요?
나쁘지 않다. 괜찮진 않은데 많이 안 좋은 것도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백으로 치자면 한 사십오 정도인 것 같습니다.
안 괜찮은 거 아니에요?
네.
그 정도면?
사실 이제 뭐 플러스 마이너스 십 약간 이런 그냥 허용 범위가 있기 때문에 사십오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음. 그러면은 인게임적인 컨디션은 어떠신가요?
그것도 한 사십오 점 정도인 것 같아서 최대한 더 잘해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이제 두 번째 코너인 자유토크로 넘어갈게요. 두 번째 격리를 이제 해보는 거잖아요, 아이슬란드에서. 엠에스아이 때랑 다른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연습실이 매우 업그레이드 됐어요. 저번 엠에스아이 때는 되게 좁았었는데 넓어져가지고 제가 여태까지 국제대회 하면서 이렇게 좋은 연습실을 받아본 적이 없는데 최고인 것 같습니다.
저희는 이제 이 회차잖아요, 아이슬란드에. 그래서 처음 온 타, 타 팀들이 있을 거예요. 한국 팀도 있을 수 있고 해외 팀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팀들에게 아이슬란드 생활에 팁을 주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여기 일단 밖에 싸돌아다니면 안 됩니다. 버스에서 내려서 호텔 딱 도착하는데 와, 엠에스아이 때보다 더 추워졌어요.
진짜 깜짝 놀, 날아갈 뻔했어.
아니요, 날아가진 않았을걸요?
위험하죠.
네, 다음 코너 진행하시죠.
유럽 솔랭은 어떠신가요?
네. 진짜 미칠 것 같습니다. 네, 저를 만나면 팬미팅하러 옵니다. 바텀 듀오가 이 렙에 와서 저를 솔킬 따질 않나. 사 인 다이브도 한 삼 렙 정도에 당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같은 팀이었는데 신지드가 한 이십 몇 분 동안 따라다니더라고요. 하지만 이제 그 힘듦 속에서도 잘하는 게 <laughs> 잘하는 게 프로 아니겠습니까?
아,
그래서 최대한 감정 컨트롤을 잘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유럽에도 쇼메이커 선수를 좋아하는 팬분들이 정말 많.
진짜 개빡칩니다.
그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.
적당히 좀 하세요. 적당히 좀. 게임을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들이 재밌으려고 하...
드릴게요.
아, 이제 감, 감정이 섞여서 아무래도 이제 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다 보니까 제가 좀 더 예민했던 것 같고 굉장히 서버는 훌륭한 것 같고 빨리 챌린저를 달고 싶습니다.
아, 네. 월즈 뮤직비디오가 나왔어요. 이번 뮤직비디오의 주인공으로 쇼메이커 선수가 등장을 하는데 그의, 그걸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?
네, 영광스럽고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여태까지 그래도 잘 달려왔구나 생각이 좀 들었고, 그리고 뭔가 한편으로는 되게 신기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. 예.
본인이 생각하기에 그 뮤직비디오의 제일 명장면.
제가 신드라랑 그 반반 합쳐지면서 변신하는 장면이 있는데 거기가 좀 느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근데 지금 사실 딱 보니까 유니폼에 약간 바뀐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전에 거에 비해서. 어떤 게 바뀌었죠?
우와!
뭐죠?
하나! 하나 투어?
너 아까 이미 봤잖아.
하나투어 관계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?
하나 투어 사랑합니다! 사랑합니다! 다들 해주세요! 사랑해요!
마지막으로 팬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이슬란드 되게 좋습니다. 저는 잘 지내고 있고 꼭 잘 준비해서 롤드컵 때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담원기아 화이팅!